상 없는 보시를 하라. 금강경의 핵심은 응무소주 행어보시라 할 수 있습니다. 착 없는 마음을 챙겨서 그 주한 바 없는 마음으로 보시하라는 말씀입니다. 성리를 바탕으로 주한 바 없는 그 마음을 챙겨야 합니다. 파도가 없으면 물이 잔잔하듯이 사심 잡념이 없으면 그때가 청정한 마음이고 생사 없는 마음입니다. 일할 때 주한 바 없는 마음에 머물고 또 일을 마친 후에 그 생각을 지우면 그 마음이니 그렇게 오랫동안 공들이면 큰 법력이 뭉쳐져서 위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평소 상 없는 마음을 바탕으로 도심을 얼마나 챙기고 사는지 생각해 봅시다. 상 없고 주함이 없는 그 마음으로 교화하고 그 마음으로 봉공하고 또 그 마음으로 남을 도와야 복이 옵니다. 만일 내가 이만큼 했는데 몰라준다는 마음과 누구와 비교하는 마음이 있으면 끝도 없이 괴로움이 밀려옵니다. 거래가 끊어진 마음이 생사대사를 해결하는 것임을 알아서 상 없는 마음으로 모든 일을 시작해야 큰 공덕이 되고 복이 됩니다. 배고픈 사람을 도와주면 상대가 오랫동안 기억하듯이 약할 때 도와주면 그 이자가 훨씬 많아집니다. 무애심을 가진 분과 거래를 한다면 아무런 두려움이 없고 손해 볼 일도 없고 나아가 그 은혜를 크게 입게 될 것입니다. 선심을 잃지 않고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복을 빌듯이 당처불공을 잘 해야 합니다. 지금 내가 어떤 식으로 불공을 하고 있는지 잘 살펴서 보시를 많이 해야 다음에 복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들으신 법문 마음에 새기며 잠시 묵상합니다.